오늘은 4차 산업과 비공간세계 책자 중 제2편 7G 개발의 기초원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로부터 문서나 문자를 받으신 사장님들께서 보다 상세한 내용을 필요로 하시는 경우 전화를 주시면 저희 직원이 직접 방문하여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의사결정권자끼리 만나는 자리를 원하신다면 저 박종배 이사가 직접 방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단 그냥 한번 얼굴이나 보자는 정도의 만남은 사양합니다. 어느 정도 적극적인 관심이 생긴 상태에서 만났으면 합니다. 저와 만나서 진정한 인연을 맺게 된다면 그 인연은 평생을 가는 인연이 될 것이며 필경 귀사는 성공의 열쇠를 쥐게 될 것입니다. 사업에 성공하는 방법은 대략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수십 년을 악전고투하며 전 재산을 다 틀어붓고 빚더미에 앉고 난 후에 고진감래를 맛보는 경우와, 다른 하나는 그저 운이 좋아서 로또에 당첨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성공은 전자가 아니라 후자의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물론 일상적으로 로또를 추구해서는 안 되지만 눈앞에 굴러들어온 로또를 놓쳐서도 안 됩니다. 사업에 성공한 사람의 대부분은 눈앞에 굴러들어온 로또를 비록 그것이 로또인지 깨닫지는 못했지만 어떤 이유로든 낚아챈 사람들입니다. 소위 평생 세 번 온다는 기회를 잡은 사람들입니다. 지금 저는 그 로또를 발행했습니다. 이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각설하고 요즘 IT 업계의 화두를 두 개만 들라고 한다면 그것은 인공지능과 5G입니다. 인공지능은 저희의 본업이므로 이에 관하여서는 한마디도 언급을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한마디를 내뱉는 순간 경쟁업체가 저희를 추적하는 기간이 절반으로 축소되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반면 5G와 같은 초고속통신은 저희 노력이 투입되지 않은 분야이므로 시원스럽게 그에 관한 이야기를 꺼낼 수 있습니다. 5G는 현재를 기준으로 한 최고 속도의 통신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미흡한 속도입니다. 이 세상이 전혀 다른 세상이 되려면 적어도 7G 정도는 되어야 합니다. 7G에서는 공간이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현재 제 첫째 딸은 9년째 프랑스 유학 중인데 올해 4월에 한국 방문을 합니다. 저는 딸바보라서 딸이 올 때는 거의 국빈 방문 수준입니다. 2년에 한 번씩 옵니다. 하지만 앞으로 10년 정도 지나 7G가 상용화되면 더 이상 그런 식의 만남이나 기다림은 없습니다. 몸만 만질 수 없지 한 집에 사는 것과 같아집니다. 심지어 유학을 갈 필요도 없어지게 되며 전 인류가 한 집에 사는 것과 같아지게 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10년만 기다리면 됩니다. 7G나 8G를 가장 빨리 개발하는 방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글은 삼성이나 화웨이 개발자들이 필수적으로 읽어야 할 글입니다. 예전에 내비게이션을 개발할 당시 그 정확도에 무시 못할 오차가 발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는 개발자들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한 오차였습니다. 인공위성의 속도 때문에 발생하는 시간차를 고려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인공위성은 고속으로 움직이므로 인공위성 내부의 시간은 지상의 시간보다 더 느리게 흐르지만 내비게이션 개발자들은 실제의 개발 상황에서는 도저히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학교에서 그렇게 배우고 또 평생 그렇게 믿어왔으면서도 실제 현실에서는 받아들이기 꺼렸던 것입니다. 결국 오차가 발생했고 상대성 원리에 따른 시간차를 조정해 준 결과 지금과 같은 귀신 같은 내비게이션이 상용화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리학을 좀 하시는 분이라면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의 원리를 알고 계실 것입니다. 물론 알기만 알 뿐 받아들이지는 못하고 있을 것입니다. 불확정성의 원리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인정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란 쉽게 말하자면 죽은 고양이와 산 고양이가 동시적으로 공존한다는 물리학적 역설을 뜻합니다. 하지만 그 역설은 현재 상용화까지 되어버린 상태입니다. 특허청에 가보면 IT 보안 관련 암호화 기술에 관한 특허가 부지기수로 올라와 있는데 그것들 모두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의 원리가 적용된 것들입니다. 마치 내비게이션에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가 필수적인 것처럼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암호화 기술 내부에도 불확정성의 원리, 즉 죽은 고양이와 산 고양이가 함께 들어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물리학을 특별히 전공하지 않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돌턴의 원자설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원자는 더 이상 깨질 수 없는 최후의 물질이라는 것이 돌턴 원자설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 양자역학이 등장하여 양성자, 중성자, 전자, 중성, 미자, 그 외 온갖 미립자들이 탄생했습니다. 여기서 탄생이란 말이 포인트입니다. 문자 그대로 탄생입니다. 즉 그 이전에 그것들은 없었습니다. 일반적인 우리의 상식은 미립자가 먼저 있고 그것들이 모여서 원자를 이룬다고 상상합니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물리학의 고정관념입니다. 현대 물리학은 시간의 허위성을 입증하는 수준에 머무르고 있으며 공간이나 물질의 허위성은 아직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허위가 아니라 물리적으로 실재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고방식이라면 원자보다는 그것을 구성하는 미립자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현대 물리학자들이 처음 듣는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가 먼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미립자가 새롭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즉 돌턴의 시대까지만 해도 미립자는 발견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발견과 동시에 존재가 탄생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하이젠베르크 불확정성의 원리입니다. 일반 불확정성의 원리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것은 위치와 운동량 간의 불확정성의 원리인데, 그것은 마치 아인슈타인의 특수 상대성 원리처럼 특수 불확정성의 원리인 것입니다. 사실 하이젠베르크마저도 이 단계를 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돌턴은 당시까지만 해도 진리를 말하고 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진리가 변했을 뿐입니다. 진리는 상대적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사고는 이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슈뢰딩거는 불확정성의 원리가 모순임을 지적하기 위해서 고양이를 등장시켰지만 역설적이게도 위대한 진리의 사례를 이 세상에 소개하는 결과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의 고양이인데 죽은 경우와 산 경우가 동시 공존하는 새로운 세계관을 제시하는 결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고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도 이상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세계입니다. 다만 우리의 상식이라는 안경이 이를 왜곡시키고 있을 뿐입니다. 곧게 뻗은 나무를 이리저리 비틀어진 나무로 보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안경만 벗어버리면 나무는 곧게 보입니다. 1 더하기 1은 2처럼 하나도 이상하지 않게 보입니다. 사람들이 기독교를 배타적인 종교라고 비난하지만 그것보다 더 배타적인 종교가 바로 과학입니다. 과학은 이 사회의 제1종교이며 기독교나 그의 종교들은 제2종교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과학을 이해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은 그 역시 믿음에 지나지 않습니다. 과학은 믿음이 아니라고 아무리 고집을 부려봐야 상대성 원리를 거부하는 내비게이션처럼 항상 오차가 발생하게 마련입니다. 과학이나 기독교나 똑같은 믿음입니다. 결국 이 세상마저도 믿음입니다. 나아가 이 세계는 과학과 기독교가 공존하는 세계입니다. 죽은 고양이와 산 고양이가 동시 공존하는 세계입니다. 과학자들 스스로가 얼마나 한심하고 고집스러운지를 깨달을 수 있는 사례 중 하나가 용이라는 동물입니다. 용은 중국 당나라 시대까지만 해도 하늘을 훨훨 날아다녔습니다. 지금은 잘 안 나타납니다. 과학자들은 아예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합니다. 그런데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본다면 용에 관한 기록이 그렇게 많은데 그 기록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과학자나 역사학자들은 이 점에 대해 제대로 된 답변을 못합니다. 다른 사실들에 대한 기록은 철저히 신뢰하면서도 유독 용 이야기만 나오면 히스테리를 일으키며 두 손을 내젓습니다. 그렇게 논리적, 합리적이던 사람들이 이 순간만 되면 어거지 부정 외에는 다른 답변을 내놓지 못합니다. 적어도 그렇게 많은 기록이 사서에 나타났다면 이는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논리적이며 합리적인 과학입니다. 이를 부정하는 것은 비과학적입니다. 과학자들은 용 이야기만 나오면 비과학자가 되어버립니다. 인간의 상식이라 불리는 고정관념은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묵직한 강철 해머로 수만 번 머리를 때려야 조금 금이 가는 정도입니다.
인간의 고정관념은 다이아몬드보다도 단단합니다. 내비게이션을 만들던 천재 개발자들이 상대성 원리를 믿지 않았던 사례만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인슈타인 역시 하이젠베르크의 불확정성의 원리를 받아들이지 못한 상태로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7G는 스스로의 상식을 깨트리는 지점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래야 편합니다. 머리가 나쁘면 손발이 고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일단 머리를 좋게 만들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5G 역시 발견이 아닌 창조의 형태로 진화했습니다. 비록 개발자들은 스스로 그것을 눈치채지 못했지만 앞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쓴 이야기를 깊이 새겨야 합니다. 저는 5G의 개발 과정을 옆에서 지켜본 것은 아니지만 원리는 동일합니다. 케플러의 타원형 궤도가 창조된 것처럼 5G 역시 무수한 원리들을 창조하면서 개발되고 상용화되었습니다. 개발자들은 그것이 기존에 있던 사실을 발견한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 이전에 없던 원리나 사실들이 그들 스스로에 의해 창조된 것일 뿐입니다. 발견이라고 믿으면 손발이 고생합니다. 케플러처럼 엄청난 시행착오와 시간과 자금이 소진됩니다. 반면 창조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내 마음대로 6G, 7G의 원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도깨비 방망이를 두들기듯이 뚝딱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전부터 존재하던 원리가 아닌 새로운 원리를 창조하여 이 세상에 반포하는 것입니다. 사고방식이 이렇게 바뀌게 되면 손발이 아주 편해집니다. 10년이 걸릴 일을 1년이면 끝낼 수 있게 됩니다. 이상 제2편 7G 개발의 기초원리였습니다.